한번 쳐주세요.
멋있어.
근데 나는 저걸 안 먹어봐서 소재가 부드러운 거야?
어, 언니 먹기 힘들어요.
어, 저게 많이 익었으면
부드럽긴 한데. 어,
어, 어.
말랑한데 안 익었으면
자, 여러분들 일 번 먹을 수 있다.
와,
이 번 먹을 수 없다.
이게 익, 익었긴 했는데, 저거를 오 초 안에 먹기 힘들어요.
쳐주세요.
이 번
뭘 먹는다?
자,
용과 용과
자, 준비하시고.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좀 좋아해.
자, 벌 써주세요. 먹을 수 있다. 일 번. 먹을 수 없다. 이 번. 자, 아니, 여러분들이 제 지켜준 관계로 십 초 주겠습니다. 자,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네.
잠깐만. <clears throat> 용과를 빼, 빼, 빼. 이렇게. 자, 준비하시고.
<laughs> 나 진짜.
자, 여러분들 식사 한번, 담배 하나 피고 오세요. 예, 편하게 가겠습니다. 자, 한잔 먹어.
아니, 뭐.
제 말이.
한잔 먹어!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어머. 아, 저런 거구나. 잘 씹어주구나.
칠, 듣지 말고, 팔, 구, 십.
못 먹었다.
아, 시원해 못 먹어?
다 씹었긴 하네.
어? 야, 시원, 야, 너 내장 와서 빨리 용가를 갖고 와.
오빠가 해, 오빠.
야,
뽕빨이 오빠가 해봐.
똥빨아 미션 실패했으니까 빨리 백 개씩 쏴줘.
이제 용가, 용가 그 냉동실 옆에 반세방 있어. 그 용가 두 개 남았거든?
어,
아, 그래요?
다 가져와.
미션
이번에 뽑아야 거예요.
미, 미션 실패하면 백 개씩 싸야 돼, 오빠.
실패했으니까 백 개씩 쏴줘야지. 얼른 쏴봐.
형님, 아, 형님, 그 백 개씩 사셨어요?
너 카메라 왜 끄고 가, 그거. 아, 용가, 용가.
왜냐면 내가 저걸 먹었는, 먹는, 먹었는데,
아이, 십 초가 뭐야. 이런 거는 다 삼 초 컷이야, 이런 거는. 남자 갑박아야지. 우리 유튜버들은 이런 거 심하게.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오빠. 오빠, 내가 그거를 먹는, 먹었는데 뭔 소리야.
갑밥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아파.
오빠예요, 과일이에요, 과일.
아, 역시 우리 성분이. 아, 용가라고 있어. 이리마마.
맛있어. 레드 용과가 제일 맛있어. 예, 열대가, 예.
열대 과일 같은 거?
열대과일, 열대과일이에요.
응.
아, 꼬미가, 너 좀 그만 좀 싸라. 너 툭하면 이게 많이 쏘냐. 역시 미용실 씨이오.
오빠 돈이야.
이거 내 방송 아니거든요? 아, 내가 싸야 되는구나. 미안해. 나 근데 진행비 안 받잖아.
진행하라 한 적 없는데, 우리가.
자, 요거다. 요거 두 개 가져왔어요. 이거 뽕빨에 시킬 거예요, 이거.
아우, 진짜.
너 진짜 시킨 건 아니지?
웃긴 거 아니지?